나 조만간 차 스포츠카로 바꿔야 되나봐. 예를 들면 비엠더블유라든가. 아. <laughs> 비엠더블유 뽑으려고 핑계 만드시네. 자기야, 요즘 운전하다가 위험한 상황 많았잖아. 아, 자기야, 근데 이게 이게 비엠더블유라는 차량이거든. 아, 화내지 말고 들어봐봐. 화내지 말고 들어봐봐. 아니, 그러니까 외제차는 맞는데 오히려 오히려 국산차가 외제차보다 비싼 경우도 많아, 자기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거 무작정으로 화내는 게 아니라 자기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려고 하잖아. 어, 제가 우리 조금만 진지하고 들어볼까? 야, 그리고 요, 자기 차 오래 타면은 그 허리 안 좋다며. 이게 탑승감이 이게 안 좋은 것 때문이거든. 내가 솔직히 타이어 바꿔보고 진짜 뭐 서스도 막 만져보고 다 해보려고 했는데 아, 진짜 이 차는 진짜 안 되더라고.
그래, 비엠더블유 뽑고 이거 작성해.
<laughs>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기보다는, 아, 그러니까 내 얘기를 일단 들어보고 일단 판단을 해줘. 그러면은 우리 나중에 이제 아이도 막 생기면은 다 같이 이렇게 탈 수 있는 패밀리카로 이렇게 세단으로 이제 비엠더블유 이렇게 오 시리즈 보고 있는데,
이게 브레이크도 되게 잘 되고 이게 탑승감이 진짜 말도 안 된단 말이야, 자기야. 그 밑에다가 골판지 깔아놓은 것처럼 되게 안락하다고 해야 되나?
나 진짜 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응애 사줘!
애 생기면 바꿔야지 뭘 벌써?
<laughs> 사게 해줘! <laughs> 응애! 응애 씨! 나도 나도 몸만 큰 애기란 나도 몸만 큰 애기란 말이야. 응애 사게 해주세요. 내무부 장관님 제발. <laughs>
응. 그래서 얼마고 무슨 돈으로 살 건데?
무슨 돈? 아, 내가 좀 모아놓은 돈이 있긴 한데.
모아놓은 돈. 나 몰래 비상금을 꽁쳐놔.
아니야, 뭔 소리야. 이거 저기 뭐야, 저 장난친 거야. 알았어. 그냥 지금 차 타자.